육수를 내지 않아도 감자계란국을 맛있게 끓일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레시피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은 감자계란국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을 준비해봤는데요. 감자계란국 하면 육수를 내어서 끓여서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육수를 내지 않고도 맛있게 끓이는 방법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감자계란국, 초간단하지만 너무 맛있는 감자계란국 지금부터 바로 소개해드려 볼게요. 오늘 레시피 감자계란국은요, 2, 3인분 기준으로 감자는 400g 정도 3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절반을 자르고 반달 모양으로 해서 1cm 간격으로 두툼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꿀팁 하나를 드려볼 텐데요. 감자계란국을 끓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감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끓일 때 거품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그 부분을 조금 전분기를 제거해서 좀 덜 일어나게끔 준비해 볼 거예요. 썰어둔 감자를 찬물에 5분간 담가서 준비해 주세요. 전분기를 빼는 동안 대파 한 대를 송송 썰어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감자 계란국에 꼭 빠질 수 없는 재료가 하나 있죠. 팽이버섯. 바로 식감 때문에 넣는 것인데요. 팽이버섯 반 개는 반으로 갈라서 준비해 주세요. 다음으로 계란물 준비해 볼게요. 계란 2개 풀어서 넣어주세요. 냄비에 물 1L 넣어주시고요. 전분기를 뺀 감자를 모두 넣어주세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육수를 내지 않아도 감자계란국을 맛있게 끓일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레시피입니다. 국간장 1큰술 넣어주시고요. 멸치액젓 1큰술, 참치액 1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이대로 불을 올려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5, 6분간 끓여서 감자가 익을 때까지 끓여줄 거예요. 5분이 지나면 썰어두었던 팽이버섯 모두 넣어주시고요. 대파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간이 살짝 부족할 텐데 이때는 꽃소금 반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끓으면 간 한번 보시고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집 기호에 맞게 간 맞춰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풀어두었던 계란을 빙빙 둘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은 계란을 젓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 몽글몽글하게 생기거든요. 끝으로 참기름 반 큰술 둘러주시면 육수를 내지 않아도 너무 맛있는 감자 계란국 완성이에요. 계란이 굳으면 가볍게 한번 저어주시고요. 그리고 불 끄고 맛있게 드세요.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 착잡한 밤은 뒤로 왔고 뚝딱뚝딱 내가 만든 요리를 먹어주세요.